최근 불미스러운 사건 소식으로 법원에 얼굴을 비춘 스타들이 적지 않습니다. 미성년자 성추행 혐의, 사기, 임금 체불 등 그 이유도 다양한데요. 고영욱, 강성훈, 심형래 씨까지 이들이 밝혔던 심경 그리고 자세한 사건 내용까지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사기 혐의로 구속 기소됐다 보석으로 풀려났던 그룹 젝스키스 출신 강성훈의 최종 공판이 지난 13일 열렸습니다.
네, 다시 한번 물의를 일으킨 점 깊이 반성하고요. 그리고 죄송합니다. 오늘 선고 잘 받고 벌이 있다면 제가 벌을 받아야겠죠. 오늘 선고 잘 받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렇듯 담담히 최종 공판에 임했던 강성훈. 결국 이날 공판에 따라 강성훈은 끝내 사기 혐의로 징역 2년 6개월의 실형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됐는데요. 선고 공판에서 피해자들의 돈을 편취할 의도는 없었다고 하지만 피해 회복이 이루어지지 않아 유죄가 인정된다며 실형 선고의 이유를 밝혔고 선고가 내려지자 강성훈은 고개를 떨구며 법원 관계자에 이끌려 재수감되고 말았습니다. 이렇듯 원조 아이돌로서 최고의 인기를 구가했던 강성훈의 몰락에 팬들의 안타까움이 더해지고 있는데요. 지난 1월 근로기준법 위반으로 기소됐다 최종 공판에서 징역 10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던 심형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영구 신화의 주인공이자 신지식인 1호, 한국 SF 영화의 선구자 등의 수식어가 따라붙었던 심형래의 최근 불미스러운 사건 소식이죠.
사회적인 물의를 끼쳐서 참 죄송하고, 임금을 갖다 체불을 했는데 참 힘들었습니다, 그동안. 어떻게든 이제 우리 영화를 갖다 한번 수출 한번 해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지만은 다 제 불찰이죠. 그렇지만 빠른 시일 안에 제가 재기를 해서 직원들의 그동안 뭐 고통, 임금 빨리 갚도록 하겠습니다.
공판 이후 다소 침착한 목소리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며 착잡한 심경을 토로했던 심형래. 하지만 항소의 의지를 밝히기도 했는데요.
어떻든 간에 송구스럽게 생각하고 저도 아쉬움이 굉장히 많이 남습니다. 저 곧 항소하겠습니다.
이후 심형래는 1월 30일 서울중앙지법에 개인 파산을 신청해 이목을 끌기도 했는데요. 심형래가 가진 개인 자산으로는 체불한 임금과 채무 등을 갚을 수 없다고 두 손을 든 것.
개인파산 신청 자격은 재무 상태가 지급불능 상태에 빠졌었을 때 신청할 수 있고요. 자신의 자산보다 훨씬 부채가 많고 이 부채에 대해서 원리금 상환을 현재의 소득으로 감당할 수 없었을 때 법원에 파산 신청을 하게 되면 법원이 이 채무자는 채권을 더 이상 갚을 수 없다라고 선언하는 게 파산이고요. 이제 빚을 갚을 수 없으니까 그 부담되는 그 채무를 면책시켜주는 게 면책 절차이죠. 그래서 파산이라는 단어보다는 채무 탕감, 그러니까 면책에 초점이 있는 제도인 겁니다. 저희가 그 언론 기사하고 지금까지 그 심형래 씨 이렇게 기사를 이렇게 계속 봐왔는데요. 상황을 이렇게 종합을 해보면 어떤 지급불능 상태이고 법원에서 아마 파산 선고가 날 것이고요. 그리고 아마 전체 채무가 아마 탕감될 가능성이 아주 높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심형래의 자산이 모두 경매된 상황인 만큼 파산 신청의 수용 기간은 약 6개월에서 8개월 정도라고 하는데요.
아무리 오래 걸려도 한 1년 정도면 이렇게 아마 면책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하나 좀 이렇게 주의해야 될 것은 지급불능 상태라고 해도 탕감이 되는 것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있는 그 은행 빚이라든가 개인 빚 있지 않습니까?
네.
이런 것들이 탕감 대상이고 임금이나 퇴직금, 양육비, 불법행위, 고의로 사람을 때려서 줘야 될 이런 채무 등은 탕감되지가 않습니다.
그런가 하면 지난 14일 미성년자 성추행 혐의를 받고 있는 고영욱의 첫 재판이 열렸는데요. 재판에서 혐의를 완강히 부인한 고영욱. 수건으로 얼굴을 가린 채 호송 차량에 오르는 모습이었습니다. 공판 후 법원 앞에서 만난 고영욱 측의 변호인은 극히 말을 아꼈는데요.
일단 혐의에 대해서는 인정을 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네, 부인하고 부인.
전면 다.
앞으로 이제 재판이 진행될 거예요. 그래서 뭐 그 말씀밖에 못 드리겠어요. 간단히 무죄 입증이죠. 공소 사실에 대한 무죄 입증. 뭐 원칙적인 말씀밖에 못 드리고요.
이렇듯 연이은 스타들의 구속과 재판 등으로 다소 심란한 연예계 분위기가 지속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고영욱의 다음 공판은 28일 오후 진행될 예정입니다. 미성년자 성추행이라는 극히 불미스러운 사건의 주인공이 된 고영욱. 그의 재판 결과에 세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